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팔월 칠일 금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엔에이치케이 보도에 따르면 육 일 도쿄에서 삼백육십 명, 카나가와 백십구 명, 사이타마 육십오 명, 치바 칠십육 명, 오사카 이백이십오 명, 아이치 백사십 명, 후쿠오카 백삼십육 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총 천사백팔십오 명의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일본 내 감염이 확인된 사람은 사만 사천이백구십사 명이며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사만 오천육 명이 감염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한편 카나가와, 효고, 사이타마, 오사카, 후쿠오카에서 총 여섯 명의 사망이 발생하였으며 누적 사망자는 일본 내 감염이 천삼십오 명, 요코하마항 크루즈선 승선자를 포함하면 전체 천사십팔 명이 되었습니다. 이날 저녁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대책에 관련한 후생노동성의 전문가 회의가 열렸습니다. 우선 전국적으로 감염자의 증가 추세에 있는 가운데 아이치, 후쿠오카, 오키나와 등 일부 지역에서 급속히 감염이 확대되는 우려스러운 상황이라고 평가하였습니다. 또한 입원 환자 증가에 따른 병상 사용률도 이들 지역에서 사십 퍼센트 전후이며 중증 환자는 적은 상황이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의료 제공 체제가 과중될 우려가 있다고 지적하였습니다. 또한 피씨알 검사 수도 최근 일주일 십이만 칠천칠백 건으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났지만 양성률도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육 점 칠 퍼센트로 증가하여 검사 능력을 올릴 필요가 있다라고 지적하였습니다. 후생노동성 전문가회의의 와키타 타카지 좌장은 검사 수가 증가한 반면 양성률도 증가하며 검사 능력이 받쳐주지 못하는 점을 시사한다. 검사 능력을 올리기 위해서 지원이 필요하다라고 지적하며 감염이 길어질 상황이라는 분석이 있었다. 신규 감염자 수를 감소시키기 위한 대책이 조급히 요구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날 도쿄에서는 삼백육십 명의 신규 감염이 확인되었습니다. 십 세 미만부터 팔십 대까지의 남녀 삼백육십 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으며 이 중 이백이십사 명은 감염 경로가 파악이 되지 않거나 조사 중이고 백삼십육 명은 기존 감염자의 밀접 접촉자로 확인되었습니다. 연령대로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총 이백이십구 명으로 전체의 약 육십사 퍼센트로 젊은 층의 감염이 두드러지며 감염 경로로는 삼백육십 명 중 가정 내 감염이 서른여덟 명, 유흥과 관련 감염이 열세 명, 직장 내 감염이 스무 명, 회식에서의 감염이 서른네 명, 복지시설 등 시설 내 감염이 네 명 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한편 이날 사망자는 없었으며 현재 중증 환자는 스물한 명, 입원 환자는 천사백칠십육 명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로써 도쿄의 누적 확진자 수는 만 사천육백사십오 명, 누적 사망자 수는 삼백삼십삼 명이 되었습니다. 도쿄는 이날 오후 코로나십구 감염 상황을 분석 및 평가하는 모니터링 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회의에서는 신규 감염자가 삼 일에 천 명을 넘는 페이스로 증가, 전주와 비교해서 백삼십사 퍼센트의 속도로 증가하고 있어 여전히 감염 상황의 사 단계 중 가장 높은 감염이 확대되고 있다의 레벨을 유지하고 있다고 평가하였습니다.
회의 후 기자회견에서 코이케 지사는 매우 어려운 상황임에는 변함이 없고 최대한의 경계가 필요하다며 올해의 오봉 연휴와 여름휴가 기간은 도외의 여행이나 귀성을 피해달라고 호소하였습니다.
この夏は、この夏は、えー、都外への旅行、帰省についてはお控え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また、夜間の会食を控えましょう。遠くへの外出もお控えいただきたい。これは今年が、この夏は特別の夏だから、このことを申し上げているわけでございます。
코이케 지사는 올 여름은 특별한 여름이라고 하며 소중한 가족이나 의료 현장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여행이나 귀성, 야간 외식, 멀리 외출을 피해달라고 호소하였습니다. 또한 앞으로 더 상황이 악화되는 경우 도 자체의 긴급사태 선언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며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이 여름은 감염 확산을 막아야 한다고 거듭 강조하였습니다. 이날 오사카에서는 이백이십오 명의 신규 감염자가 확인되어 하루에 확인된 감염자 수는 과거 최다이며 누적 확진자 수는 오천백사십일 명이 되었습니다. 또한 칠십 대 남성의 사망이 확인되어 누적 사망자는 구십삼 명이 되었습니다.
ここから次のステージ、ある意味さんびゃっけん、よんひゃっけんにいかないようにですね、そのために、えー、府民の皆さんのお一人お一人のご協力をお願いしたい。
오사카의 일일 감염자 수가 과거 최다가 된 것에 대하여 요시무라 지사는 일진일퇴의 상황이며 삼백 건, 사백 건의 단계로 넘어가지 않도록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감염 예방책에 철저를 부탁한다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명절의 귀성에 대해서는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고 감기 증상 등 몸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는 피해 주셨으면 한다. 의료체제가 약한 지역도 있다. 만약 감염이 확대된다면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으므로 해당 지역의 지사의 의견을 유의하여 귀성 또는 여행에 참고하라고 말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대책에 대해 아베 총리는 히로시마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중증 환자가 적은 등 사월의 긴급사태 선언 때와는 상황이 크게 다르므로 즉시 긴급사태 선언을 발령할 상황이 아니라는 인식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명절 귀성 시에는 감염 방지책을 철저히 하고 고령자 등의 감염이 퍼지지 않도록 대규모의 회식 등을 피하라고 호소하였습니다.
直ちに緊急事態宣言を出すような状況ではありませんが、自治体ごとに状況が異なります。しっかりと支援すべきは支援しながら、連携しながら、医療提供体制が逼迫しないように、きめ細かく対策を講じていく方針であります。
이 가운데 아베 총리는 코로나십구의 감염 상황에 대해 전국적으로 신규 감염자가 증가하고 있다. 신규 감염자 수만 보면 사월 긴급사태 선언 때를 넘어섰지만 그때의 상황과는 크게 다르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중상자 수는 긴급사태 선언을 했던 사월 삼백이십팔 명에서 최근에는 백사 명으로, 사망자 수도 오월 사백육십 명에서 지난달은 서른일곱 명으로 억제되었으며 의료제공체제는 지방자치단체의 협력하에서 전국에서 이만 개를 넘는 병상을 확보하고 중상자용 병상도 전국에서 약 백 명의 환자에 대응하며 이천오백 개를 넘는 병상을 확보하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그는 당장 긴급사태 선포를 발령할 상황은 아니지만 높은 긴장감을 가지고 상황을 주시하며 지자체와 제휴하면서 의료제공 체제가 궁핍하지 않도록 세밀하게 대책을 세워나가겠다고 말하였습니다.
観光事業者と旅行者の双方に感染拡大防止策を実施をしていただきながら、ウィズコロナの時代の安全で安心な新しい旅のスタイルをですね、普及定着させていきたいと。
또한 감염 확대 방지와 사회경제활동의 양립을 도모하겠다는 의지를 거듭 밝힌 뒤 관광수요 환기책 고투 트래블에 대해서 관광사업자와 여행자의 쌍방의 감염 확대 방지책을 실시하고 위드 코로나 시대에 안전하고 안심인 새로운 여행 스타일을 보급, 정착시키고 싶다라고 말하였습니다. 한편 명절의 귀성 시에는 삼미를 피하는 등의 기본적인 감염 방지책을 철저히 하고 특히 고령자 등의 감염이 퍼지지 않도록 대규모 인원의 회식 등은 피하도록 호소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베 총리는 매우 어려운 지위이지만 다시 긴급사태 선언을 발령하는 사태가 되지 않도록 국민의 건강과 생명, 삶의 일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앞으로도 필요한 대응을 신속히 강구해 나가겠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히로시마는 육 일 칠십오 회 원폭의 날을 맞이하였습니다. 원폭의 날 기념식 후 히로시마에서 이른바 검은 비를 맞은 주민이 건강 피해를 호소한 재판에서 히로시마 지방법원이 모두 원폭 피해자로 인정한 판결에 대해 아베 총리는 히로시마시에서의 기자회견에서 관계부처, 히로시마현, 히로시마시와의 협의를 바탕으로 정부의 대응을 검토하겠다라고 제시하였습니다. 또 전쟁 전 군복 등의 제조에 사용되고 있던 히로시마시 피폭 건물, 옛 육군 피복 지원창의 보존 방식에 대해서 아베 총리는 다양한 의견이 있다라고 알고 있다. 피폭자의 감소와 고령화에 의한 피폭 체험의 사라짐이 염려되는 가운데 우리나라는 유일한 전쟁 피해 국가로 세대와 국경을 넘어 당시의 실상을 계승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한다라며 히로시마현에서의 논의를 근거로 국가로서 대응하겠다라고 제시하였습니다. 또한 미사일 방어체제 방식을 포함한 새로운 안전보장 전략에 대해서는 억지력을 향상시키고 국민을 지킨다는 생각에서 새로운 방향을 내놓고 신속하게 대응을 옮기겠다라는 생각을 나타냈으며 개각과 자민당 임원 인사에 대해서 정부 전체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대책에 전력을 다하고 있다. 인사 이야기는 아직 멀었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선거법 위반으로 구속된 전 법무상 카와이 부부에 대해서는 우리 당 소속으로 있었던 현직 국회의원이 구속 기소된 것은 정말 안타깝다. 법무상에 임명한 자로서 책임을 통감하고 있다. 국민 여러분의 관심이 쏠리고 있음을 의식하고 다양한 비판을 진지하게 받으며 향후 긴장감을 갖고 정권 운영에 임하겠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렇게 아베 총리는 이날 약 한 달 반 만에 기자회견에 임하였습니다. 십육 분가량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종료 직전에 질문을 계속하는 아사히신문 기자의 팔을 총리관저 보도실 직원이 잡고 제지하였다며 아사히신문사는 육 일 질문 기회를 빼앗는 행위로 이어질 수 있으며 용인할 수 없다라며 보도실의 문서로 항의하였습니다. 항의문에 따르면 기자는 착석한 상태로 오른손을 들어 아직 질문 있습니다 등으로 목소리를 높였지만 그때 관저 보도실 직원에게 짧은 시간 오른팔을 잡혔다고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관저 보도실은 주의 환기를 하였지만 팔을 붙잡지는 않았다라고 반박하는 문서를 공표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성인 연령 인하에 맞춰 소년법으로 보호하는 대상 연령을 십팔 세 미만으로 낮춰야 할지를 논의하는 법제심의회의 회의는 정리를 위한 골자를 제시하고 십팔 세와 십구 세에 대해서 새로운 절차 및 징계를 신설하도록 명기하였습니다. 법제심의회는 내후년 성인 연령의 인하에 따라 소년법으로 보호하는 대상 연령을 십팔 세 미만으로 낮춰야 할지 논의했으며 육 일 열린 그룹 회의에서 정리를 위한 윤곽이 나타났습니다. 이 중에는 십팔 세와 십구 세의 새로운 절차나 처분으로서 가정법원에서 원칙적으로 검찰에 반대 송치하는 사건의 대상 확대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또한 기소된 경우에는 실명이나 본인으로 추정할 수 있는 정보의 보도도 가능하게 됩니다. 한편 보호 대상 연령을 현행 이십 세 미만으로 유지할지에 대해서는 나이 구분 방식과 호칭은 국민의식과 사회 통념 등에 근거하는 것이 요구되므로 향후 입법 과정의 검토에 맡기는 것이 상당하다라고 하는데 그쳤습니다. 법제심의회에서는 향후 이 골자를 바탕으로 최종 논의가 이루어지고 법무성은 내년 정기국회에 소년법 개정안을 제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단신 소식입니다. 일본 병원회, 전일본 병원협회, 일본 의료법인협회는 육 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환자를 받아들인 전국 약 오백 개의 병원 중 약 팔십 퍼센트가 사월에서 유월 모두 적자가 났다는 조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 환자에 대한 대응으로 병상수를 줄이고 다른 신규 환자 수용이 줄어들면서 병원 경영의 악화가 심각해지는 실태가 선명히 나타났습니다. 해당 조사는 세 단체에 가입되어 있는 사천사백구십육 개의 병원에서 실시하였으며 천사백오십구 개의 병원으로부터 회답을 받았습니다. 이에 따르면 사월에서 유월 각 달 육십 퍼센트가 넘는 병원이 적자를 기록하였으며 코로나십구 환자를 받아들이지 않은 병원에서도 감염을 우려하는 환자들의 진료 회피 등의 영향으로 절반 이상이 적자로 나타났습니다. 영국 제약회사 등이 개발 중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백신에 대해서 일본 정부가 조만간 일억 회분 이상의 공급을 받는 것으로 합의할 전망으로 밝혀졌습니다. 영국의 제약회사 아스트라제네카가 옥스퍼드 대학과 공동 개발 중인 백신은 다음 달 중에 실용화를 목표로 하며 임상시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옥스퍼드 대학은 지난달 백신을 사람에게 투여한 결과 바이러스의 기능을 약화시키는 항체와 강한 면역 반응이 나타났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 정부 관계자에 따르면 후생노동성과 아스트라제네카의 협상에서 조만간 일억 회분 이상의 공급을 받기로 합의할 전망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칠 일 오전 영 시 삼십오 분경 이바라키현, 토치기현 등에서 진도 이의 진동을 관측하는 지진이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진도 일의 지진이 칸토를 포함하여 토호쿠 지방의 넓은 범위에서 관측되었습니다. 기상청의 관측에 따르면 진원지는 미에현 남동쪽 바다로 진원의 깊이는 삼백팔십 킬로미터, 규모는 매그니튜드 오 점 이로 추정되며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의 우려는 없습니다. 이번 지진은 진원이 삼백팔십 킬로미터로 깊고 대륙 플레이트에 깊이 가라앉아 있어 태평양 플레이트보다 더 깊은 곳에서 일어난 지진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지진은 이상진역이라고 불리며 지진의 규모가 크면 지진파가 전해지기 쉬운 판의 내부를 통해 흔들림이 멀리까지 전해지게 됩니다.
오늘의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